애나 렘키 도파민 네이션은 현대 사회에서 도파민이 우리의 뇌와 행동에 미치는 영향을 탐구하는 책입니다. 렘키는 스탠퍼드 대학교 정신과 교수이자 중독 전문가로 이 책에서 쾌락과 고통의 균형이라는 관점에서 중독 문제를 분석합니다. 책의 핵심 내용. 도파민과 현대사회. 도파민은 뇌의 보상 시스템에서 중요한 역할을 하는 신경전달물질로 즐거움과 동기를 유발한다. 현대사회는 스마트폰, 소셜미디어, 음식, 게임, 포르노, 약물 등 도파민을 과도하게 분비시키는 자극들로 가득하다. 이러한 환경 때문에 우리의 뇌는 쾌락과 중독 사이에서 균형을 잃고 더욱 강한 자극을 원하게 된다. 고통과 쾌락의 균형 원리. 뇌는 항상성을 유지하려고 하며 쾌락과 고통은 저울의 양 끝에 위치한다. 즉, 쾌락을 많이 경험할수록 저울이 반대쪽 고통으로 기울어지며 결국 더 많은 자극이 필요해진다. 이는 우리가 점점 더 강한 자극을 찾아 나서는 이유이며 결국 중독으로 이어진다. 도파민 디톡스와 절제의 힘. 렘키는 중독을 극복하고 건강한 삶을 살기 위한 몇 가지 방법을 제안한다. 도파민 단식. 일정 기간 동안 도파민을 과도하게 자극하는 활동, 소셜미디어, 게임, 당, 음식 등을 중단하여 뇌를 재설정한다. 불편함을 감수하는 습관 만들기. 고통을 피하지 않고 받아들임으로써 쾌락의 균형을 되찾는다. 예, 찬물 샤워, 운동, 금식. 의식적으로 절제하는 삶 살기. 지나친 쾌락을 쫓는 대신 절제와 자제력을 기르는 것이 장기적으로 더 큰 행복을 가져온다. 결론. 도파민 네이션은 끊임없는 자극과 중독에 노출된 현대인들에게 절제와 균형의 중요성을 강조하는 책입니다. 렘키는 단순히 중독을 피하라고 조언하는 것이 아니라 고통을 적극적으로 수용하는 것이 진정한 행복으로 가는 길이라고 설명합니다. 스마트폰, SNS, 음식, 게임 등에 쉽게 중독되는 현대인이라면 이 책이 중독에서 벗어나 자기 통제력을 회복하는 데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 좋아요, 구독해주시면 더 좋은 영상으로 보답하겠습니다.